거는 하시지 말라고 늘 말씀은 드려요.
어, 어머니들이 그 말을 이렇게 들으시면 어떤 반응이신가요?
너 애도 달렸잖아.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 못해요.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무려 대치동에 수학 원장님을 모셨는데 원장님 소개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서울대를 졸업했고 대치동에서 원장은 계속 하고 있었던 상태인데 고삼 수리논술 이제 강의도 하고 이제 육아를 병행을 하다 보니까 좀 한계가 오더라고요. 학년을 저희 아이들에 맞춰서 초등, 중등을 메인 타겟으로 하는 학원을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 팔백 명 정도 되는 유치부랑 초등부 톡방은 이 년 넘게 운영을 하는데 저도 대치조원장이라고 채널이 있어서 많이 연락 주시고 하고 이제 성장하고 있습니다.
겸손하셔서 그런 얘기를 빼놨는데 몇 살부터 대치동에 가면 어느 학원 가야 된다, 그 칠세고시 약간 대장님 같은 분이시고, 만약에 내가 칠세고시 준비하신다 그러면 사실 우리 조 원장님 모르는 <laughs> 정보력이 약간 부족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창쌤을 알게 되면서 제가 추구하는 게 정반대에 있는 것 같지만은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한 과목에 너무 몰입이 돼서 하는 거는 하시지 말라고 늘 말씀은 드려요.
어, 어머니들이 그 말을 이렇게 들으시면 어떤 반응이신가요?
너 애도 달렸잖아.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 못해요. 균형 있게 달려야 되는데 유치부가 지금 영어 prep이 너무 일찍 시작이 돼가지고 사 세예요.
아, 사 세죠.
예, 예, 예.
그게 사 세 고시죠.
대치동은 그게 현실이기는 해요. 사 세부터 그렇게 달리는데 문제는 영어를 진짜 잘하게 됐는데 영어가 이렇게 줄어드는 것에 대한 또 불안이 있으셔서 몰입 시간과 그 노출이 계속 줄이질 못하시는 거예요.
어,
영어가 올라가는데 국어 수학이 내려가. 국어 수학의 문제점은 사실 중고등 가서도 계속 큰 문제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하시다가 고학년 때 국제학교로 노선을 바꾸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아,
해외 라인으로 바꾸시는 분들도 많고 해외로 갈 게 아니면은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배분이 좀 잘못돼 있다.
네.
저희 채널은 대치동 사교육 분석과 이런 것들이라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좀 컨셉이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달리지 마세요 이거는 아니고요. 방향이랑 설정을 잘 하시고 달려야 된다.
음, 어, 그런 상황에서 아, 이거는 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아버지가 교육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빠의 그 생각은 조금 이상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
네.
엄마들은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팔랑귀가 되고 불안한데 아버님들은 본인의 이상과 그 목표를 향해 가는 거죠.
그쵸. 네.
뭐 이렇게 학원이 많을 필요가 뭐 있어. 또 본인이 대치키즈였는데 그게 너무 싫었던 분들은 또 다 그만둬.
네.
이게 너무 과격해요.
아,
엄마들은 그래도 자기한테 맞는 정보를 취합하시는 분들은 좀 바람직한 곳을 골라서 보내자 이건데, 근데 아빠가 해주는 게 꾸준하게 되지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창쌤의 취지가 너무 좋고 딱 필요한 아이들이 있기는 있어요.
음,
저희 톡방에도 영재성이 있다 이러면은 진짜 소개를 드리고 싶더라고요.
음, 네.
예를 들어서 농어촌도 되는 그 지역에 사는데 엄마 표로 너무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예.
대치동 어디 가도 리딩 지수가 뒤지지 않을 만큼 챕터 북을 잘 읽었고, 그리고 애가 이제 수학을 진짜 잘해요. 재밌게 푸는 그런 아이.
재미있게 그 제가 들으면서 약간 의아한 게 그런 애들을 대치해 보낸다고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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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실적으로 그 라이드 시간과 그런 물리적인 거를 다 할 수 있는 분이 그렇게 또 많지는 않죠.
음.
근처에 있으면은 케이엠오를 하고 싶다거나 그러면은 그 과정 자체가 양이 많잖아요.
네. 해줘야 되죠. 네네.
개인 과외로 해주기는 사실 거의 불가능해요.
음. 어렵죠. 네. 할 수 있는 사람도 많지 않고.
그래서 예, 예, 그냥 대형에서 가는 게 맞다. 저는 이제 창쌤이 그 상위권의 영재성 있는 아이들한테 맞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예.
근데 창쌤이 추구하시는 거는 많은 아이들인데 수학을 재미없어하고 이런 아이들한테 더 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제가 아이들한테 하는 교육을 우리나라에서는 영재교육으로 받아들여요.
네네네. 아,
그런데 제가 이제 영재교육 하시는 분들이나 외국에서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면 그게 일반 아이들한테 해야 되는 교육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네.
중상위권 이하 애들이 오히려 이렇게 질문해주고 기다려주고 고민하게 만들어낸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거꾸로 영재면 아우 얘는 창의적인 교육을 시켜야 돼.
음, 음,
넌 좀 못하네? 일로 와. 너 외워. 빨리 기출문제 풀어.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사실 반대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음.
대치동에 가도 되는 애들이 있다. 근데 넌 아니야. 당장 성적은 오를지 모르지만 생각하는 연습을 하려면 하고 가. 근데 그렇게 하면 늦죠 이제.
창쌤 교육은 적기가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삼 학년 정도에 딱 만나면 딱 좋다고 생각해요.
어. 보통 이제 이런 공격들을 하실 거예요.
네네네.
너무 이상적인 거 아니야?
대중화나 보급되기에 좀 한계를 본 거는 그렇게 던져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흔치가 않기 때문에 예, 예.
질문할 수 있는 사람. 네.
그런 질문을 꺼내주고 아이의 그런 대답을 유도해주는 그 교육과정이 너무 어렵거든요.
네네.
대치동에도 사실 그런 모델이 있었어요. 아웃풋으로 측정했을 때는 문제집 많이 푼 거를 이기기는 사실 힘들다.
그렇죠. 어쩔 수 없다. 학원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음. 어쩔 수 없는데 이런 수업도 필요하다. 채용을 하고 싶다.
아, 채용!
예, 예, 예.
어, 저 <laughs> 오늘 인터뷰인가요?
화두를 던져주는 창쌤이 계시면은 문제집을 안 풀 수는 없잖아요. 관리를 해줄 조교 선생님이나 그런 게 필요하겠다.
아. 제가 양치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어, 이미 머리를 깨인 다음에 그 다음 양치기를 해라.
네.
어, 어.
효율이 너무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고 하셨잖아요.
에, 에, 에.
근데 원장님 하실 수 있잖아요.
제 자체가 이미 자본주의화 됐다고 말해야 되나요? <laughs> 단기의 결과를 내는 게 저희 학원 컨셉이잖아요.
그게 학군지의 현실이다.
예. 학군지에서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사춘기 때 어떤 대안으로 찾을 것 같은 거예요.
그 원장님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엄마들이 별로 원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되는 거잖아요, 사실.
네네. 그러니까 그 뜻이죠, 사실.
네.
대치동이 일 년 안에도 학원이 계속 없어지고 하는 곳이다 보니 결과값이 나오지 않으면은 수그러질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이상적인 수업과 같이 깔 것 같아요.
네. 음.
그 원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그분들에게는 그런 수업을 제공을 하고 대치동은 뭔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유치부에서 좀 똘똘한 친구들이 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초등에 딱 황소로 막 몰려가는 이 시점에서는 맞지 않다.
말씀하신 게 이해 갔어요. 학군지의 현실은 아니다. 그게 아니라. 엄마들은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네.